동사무소 가서 떼보니까 여기가 다 뜨던데.
너 지금 불이 무섭지?
나 지금 불이 무섭지?
아, 고기 먹고 싶다.
너 안에 있지? 나와!
내가 동사무소 가서 주소 다 떼보고 왔어.
내가 주소 다 떼보고 왔어.
갑자기 동훈이 급발진 해버네.
급발진이라고? 자동차 좋아해? 그래, 우리 모녀 오늘 한번 자동차 타 죽어보자.
아주 오늘 한번 다 죽어보자.
아, 선생님 잠깐만요. 저 배에 저 식스팩 생길 것 같아요. 오늘 운동 다 했다.
선생님, 제가 차를 사서 새 차를 샀는데 거리감을 잘 몰라가지고.
무슨 차? 그래서?
선생님 진짜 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새 차에 적응돼서 오늘은 진짜 죽일지도 몰라서요.
누구 들어왔다.
엄마야.
무슨 소리야?
아, 선생님, 잠깐만요. 저 배달을 시켰는데.
뭐 시켰는데?
냉면 먹으려고요.
냉면?
네네네.
냉면이 그렇게 쉽게 끊어지니?
핏줄이 그렇게 쉽게 끊어지니?
와, 진짜. 와, 진짜 순발력 진짜 돌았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입을 찢어버려야 하나.
입을 찢어버려야 하나.
배달시키라고 누른 손모가지를 부러뜨려야 하나. 앉자, 나 육수 뜨거운 걸로. 나 냉면 갖고 뭐 안 해. 그거 말고도 할 거 많거든. 그러니까 다시는 내가 어디까지 갈 건지 우리 같이 천천히 말라 죽어보자.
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.
선생님 어디 가요?
하예솔, 네가 하라고 하면 죽는 그 순간까지 계속 사과할 거거든. 너한텐 진심으로 미안하거든.
그래도 선생님 정은 있네.
다 외우고 계시네. 와.
오디션 한 번씩 보자. 엄마가 불 지르고 나서 대사야 한번 해봐.
고마워 엄마. 하나도 안 변해서 그대로여서 정말 고마워.
예솔이부터. 내가 대사 치면 예솔이가 치는 거야, 알았지? 감정 잘 실어야 돼.
네, 선생님 해볼게요.
잘못했다고 빌어! 죄송하다고 해! 빨리!
고마워, 엄마. 못하겠어요, 선생님.
냉면 코에.
감정 실어야지.
대본방인가? 여기 대본방인가요?
감정 실어서 해봐 빨리.
<clears throat> 고마워, 엄마. 하나도 안 변해서 <laughs> 정말 고마워.
아으 부분 해봐. 내가 한번 보여줄 테니까 그대로 따라해.
네, 선생님.
고마워 엄마. 하나도 안 변해서 정말 고마워. 그대로여서. 아으 아으 아으. 눈도 뜨지 못하고 자식만 쳐다버린 너를 살려두었을 때 이 소당장에 목숨을 굳어줘.
여기 무당방이야?
뭐라고 무당방이냐고?
어. 왜 들어오자마자 굿하는 소리가 들리냐?
현진아, 내 옷 줄게. 이 옷 가져가.
이 옷 벗을까? 벗어줄까?
대사 알아?
뭐?
문동은이 불지른 엄마 앞에서 하는 대사.
응, 알아.
이거 한번 해볼게. 예솔이도 듣고 있지?
네, 선생님.
나 다음 너야, 예솔아. 오늘부터 내 다음은 너야.
오늘부터 내 꿈은 너야.
큐!
고마워 엄마. 하나도 안 변해서 정말 고마워. 그대로여서. 오늘부터 내 꿈은 너야. 그렇게 웃지 마. 고마워 엄마. 하나도 안 변해서.
아, 배 부서질 것 같다.
나는 왕자님은 필요 없고 나랑 칼춤 춰줄 망나니가 필요하거든요. 선생님 애인 있으세요? 없어 보이셔서요. 선생님은 거북하게 하는 편이세요. 저도 농담. 성공했네. 박연진 날 상대할 고데기를 주세요. 찾았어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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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말고 아우.
선생님, 아빠 왔는데.
재준아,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
왜 불러, 씨.
와, 아빠가 다 왔어.
콩가루 집안이네.
우리의 소리. 누가 괴롭혔어, 우리의 소리.
하도영이 아니라 식도염 아니야?
예솔아! 예솔아!
삼촌,
예솔아!
또 비슷하네.
삼촌,
예솔아,
예솔아, 여기 삼촌 왔어! 아니, 아빠!
삼촌.
예솔아, 내가 아빠.
아빠, 내가 아빠 왔어!
예솔아, 내가
삼촌인 줄 알았지? 내가 친아빠, 예솔아!
하도영.
다시 한번 해줄게!
저런 양아치랑 놀지 마.
아빠가 산정이랑 카카오도 사놨어!
저런 양아치는 미학적으로도 교육적으로도 좋지 않으니까.
둘이서 지금 아빠 스타키.
아빠, 나는 주식이 좋아.
그 주식 내가 산정이랑 카카오도 사놨어! 아빠야, 아빠! 친아빠야! 삼촌인 줄 알았지?
예솔아, 재평건설 주식 다 줄게.
내가 다 선물해줄게!
야, 재준이 똑같다.
야, 잘한다.
아빠 잘렸잖아. 재평건설 잘렸잖아, 아빠.
미학적으로도.
야, 저 목소리 들어봐. 어디 봐서 저게 얘 소리야.
엊그제 예비군 갔다 와서 그래.
내 친아빠야! 내가 친아빠야! 예솔아! 저 새끼 아니야!
안녕하세요, 재평건설 하도영입니다.
저 새끼 아니라고! 내가 다 선물해줄게, 예솔아!
저런 양아치 말 듣지 마, 우리 예솔아.
난 너를 위해서 산정이랑 카카오도 다 준비했어!
남도일 아니야 그거?
쳐버린게요. <laughs> 감동, 감정이죠.
재평이 아니라 비평이 아니야. 비평 같아. 비평 많이 듣겠는데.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오줌 참고 있는데!
내가 어떤 마음으로 참고 있는데!
<laughs>
야, 재준아, 빨리 이 대사 해봐. 자동차 씬. 너 잘할 것 같다. 오디션 시작.
비켜, 이 빨 비켜! 아씨, 비켜! 이 씨, 새끼! 아, 이 새끼! 아, 씨, 빨!
아, 아빠 무서워.
나도 한번 해볼게. 이거 비켜 이거.
Let's go.
비켜! 이 새끼야! 같은 차 확 밀어버리자! 뒤지고 싶나!
또 시작이다.
나이스한 새끼. 파이팅 박연진 브라보 멋지다 연진아.